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일해요?
네, 네.
직장 다녀요? 올해 많이 힘들겠다. 인간관계도 그렇고 지금
벌써 나와요, 그게?
사람으로 인해서 조금 올해 많이 힘들 수 있고 좀 성격을 조금 다운시켜야 될 게 있어요.
아,
왜 그러냐면 뭐라 그럴까, 내가 한번 마음 먹으면 해야 되는 게 있고 차분하면서도 확기가 많아요. 가정사에도 불화가 올해는 들어와요. 재물이 마른다. 올해 내년에는 많이 안 좋거든요. 어?
<laughs> 진짜 안 좋아요?
내년에 많이 안 좋아. 그러니까 가정사 괜찮아요? 부부관계 말하는 거야. 괜찮아요?
제가 결혼을 안 했는데요.
아,
그 가정사죠?
근데 이때까지
응. 네, 안 했어요.
남자도 안 생겼어?
아, 연애야 많이 했죠.
근데 본인이 결혼을 안 한 이유는
모르겠어요. 그거 저 봐주세요, 선생님.
남자 복이 없는 게 아니라 남자를 쳐내잖아.
아, 제가요?
응. 남자를 알로 보고 까칠하게 그러는데
저 안 그러는데요?
안 그런다고 때를 놓쳤으니까 이제 못하는 거지.
저 결혼하고 싶었어요.
눈에 보이는 친구는 만날 수는 있는데 남자의 그릇이 작아요.
앞으로도 못해요?
작은데 본인이 나는 남자를 들어오는 복은 작은데 나는 큰 거를 잡으려니까 안 되는 거야.
선생님, 근데 벌써 제 복이 작다는 게 나오나요? 그거 이렇게 보시는데?
나를 내 말에 집중을 해요.
아, 그러니까 말씀하시는 게 적다 그러는데 뭔 근거로 얘기를 하시나 해서.
아니, 어?
지금 벌써 이게 나온 거예요? 사주로?
나오니까 얘기하지 언니. 내가 뭐 없는 말을 꾸며내는 건 아니잖아.
제가 보기엔 아직은 뭘로 얘기를 하시는지 모르겠어갖고.
너 신점이야. 뭘로 얘기를 해. 내 영으로 얘기를 하는 거지.
아, 네. 네, 말씀해 주세요. 제가 남자복이 없어요. 음,
점을 볼 때 있잖아.
네,
뭐가 조금 본인이 이렇게 원하는 게 있더라도 그냥 듣고 나서 그게 궁금한 점을 얘기를 하세요.
네.
나도 집중이 안 돼 그러면.
알겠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
알았죠?
네.
자, 지금 하는 일이 뭐예요? 응. 하는 일이 뭐예요?
그냥 회사 다녀요. 직장인이에요.
아니 그러니까 직장인인데 무슨 일을 해?
그냥 사무직이에요.
사무직이야? 자리 변동할 거 있어? 올해 나오려는 마음이 크죠?
별 재주가 없는데. 네.
어?
<laughs> 네.
올해 나오면 안 돼. 재물이 말라.
어,
금전으로 힘들 수 있어. 돈이 나갈 수예요.
음, 음.
건강도 조심해야 되는데, 자, 지금 화가 머리 끝에 나 있어. 지금 일이 안 풀리니까. 두 번째로는 구설이 조금 나요. 주변의 사람들과 자꾸 마찰이 일어나요. 세 번째는 우리 언니가 지금 외로워요. 많이.
저 안 외로운데. 전 남자 별로 관심 없어서 없어도 무방해요.
아니, 지금 내가 이제 남자 얘기만 하는 게 아니잖아.
인간관계가 다 그럼 외롭다는 거예요?
그래.
저 별로 그렇지 않은데?
그럼 언니 뭐 보러 왔어? 언니 그냥 심심해서 나 찾아왔어?
뭐 좀 앞으로 좀 재밌는 거 없나 그런 운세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.
응, 재밌는 거 없어 보여. 응? 재밌는 게 없어 보여, 언니.
없어 보여요? 그것도 거기 나와요?
응, 응, 응.
신령님이 그러세요? 어.
재밌는 게 없어요.
뭐 어떻게 뭐 이렇게 타개해 갈 것도 없나요? 제가 노력하면 뭐 된다 이런 거?
노력해야지.
어, 그런 거 말씀 좀 해주세요.
올해 운이 나쁘니까. 지금 이미 나빠졌어. 어?
그쵸, 벌써 올해가 다 갔으니까.
아니, 올해뿐만 아니라 작년서부터 자꾸 인간관계가 힘들어.
어.
구설이 들어. 사람들하고 지금 마찰이 있어. 회사에서도 지금 반 걸쳐 있어. 나올까 말까 나올까 맞잖아.
네, 그래요. 근데 나오지 말라고요?
언니 점을 원래 이렇게 봐요?
아니, 제가 여쭤보지도 못해요?
아, 여쭤봐야지.
네네네. 계속 뭐 인간관계, 뭐 어느 직장 생활에 다 인간관계 안 좋은 거는 다 그렇죠. 자기가 사장도 아니고, 사장도 뭐 동료들하고는 안 좋을 수 있잖아요. 내 맘 같지 않은 거고 다 그 일반적인 얘기 아닌가요?
인간관계 일반적인 얘기를 하는 거야, 점이. 뭐 어떤 거를 얘기해줘. 언니 뭐가 궁금해서 나 찾아왔어?
아, 그러니까 나의 경우 이렇게 톡 집어서 내 특별한 경우에 대해서 얘기를 해달라는 거죠.
내 얘기했잖아, 언니가.
궁금한 거죠. 음.
올해 언니 힘든 수인데 언니 화를 조금 내려야 된다. 어? 까칠한 거를 버려라.
저 별로 안 까칠한데? 제가 얼마나 유한데요. 되게 마음도 넓고. 그리고 굉장히 참는 편이에요.
못됐다는 게 아니라, 어?
음.
안 참는다는 게 아니라 까시라.
네.
까시라란 뜻이 뭐냐면 예민해.
아, 맞아요.
응? 그래서 구설수 없어요?
예민하긴 해요.
있잖아요.
근데 뭐 그거는 뭐 일상생활에서 있다고 생각해서.
맨날 있는 거는 언니 문제점이라는 거야. 그것 때문에 지금 속상해서 왔잖아. 회사 더 있어야 되나 안 있어야 되나 맞잖아. 아니야?
그건 아닌데. 더 재밌는 거 없나 해서 왔는데. 회사야 뭐 제가 언제든지 그만두려면 그만두는데.
응.
재미? 나이 50에 뭐 혼자서 시집도 못 가고 뭐 살았는데 뭔 재미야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재미없나 이렇게 살았는데.
응? 외로우니, 아니, 외롭다고 내가 얘기했잖아요.
어.
남자도 다 놓치고. 가정사가 있었으면 올해 이혼해야 돼.
올해?
서방하고, 이별수가 들어야 돼.
올해요?
못 사는 수야.
그럼 안 한 게 나은 거네요?
가정에 안 한 게 나은 게 아니라 본인이 남자를 내쳐요.
어,
까실어서 남자들이 피곤해서 당신 옆에 못 있어. 얼굴은 순한 것 같지만 절대 순한 사람이 아니에요. 본인이.
음, 잘 몰랐네요.
아, 점 보기 싫어. 언니야. 뭐 점을 보면서 뭐 수긍을 안 하고 뭐 다 아니라고.
아니, 아니, 말이 안 되는 말씀을 자꾸 하시니까.
아니고 뭐가 말이 안 되니?
제가 그리고 그, 그래요. 제가 예민하긴 해요. 예민하긴 한데, 저 뭐 제가 뭐 이렇게,
아니 말을 이랬다 저랬다 자꾸 하니까 내가 점이, 나도 사람인데 점을 볼 일이 시너지가 안 나잖아요. 언니 내 점사가 마음에 안 들어?
아니, 말씀해 주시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서 그래요.
아우, 말씀해 주신 거 없으니까 가세요. 아우, 나 지금, 야, 꺼. 아니 가. 언니 일어나. 내가 환불 해줄 테니까 가.
아, 아니, 제가 멀리서 이렇게 지금 선생님 융하다 그래갖고 지금 왔는데 가라 그래요.
어? 가. 아니 그러니까 가라고 언니야. 용하고 안 용하고를 떠나서 점을 볼 수 있게끔 상대에서 give and take야. 그러는데 뭐 말할 때 틱틱거리면서 아니라고 그러는데 가.
제가 듣고 싶은 말을 안 해주시니까 그렇죠.
아, 꺼. 그만해. 아.
선생님 말씀 다른.